예수소망교회 교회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부를 섬기고 있는 이영재 목사입니다. 기쁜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기다리고 기다리던 교회학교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유아유치부와 초등부서는 다음 주부터 시작하고요. 청소년 일, 이 부는 십일월 첫째 주부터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코로나가 다 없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병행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요. 여러분께서 교회에 오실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고요. 예배드리기 어려운 친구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가정에서 지금처럼 예배를 드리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교회에 오면 반가운 모습으로 서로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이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학부모님들께도 한 말씀 드립니다. 그동안 아이들과 함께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 드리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작년 예배처럼 교회학교도 현장과 온라인으로 병행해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물론 교회학교에서 현장 예배 시에는 방역 수칙과 위생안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시고 자녀들을 교회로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 우리의 예배드리는 모습도 변했고 예배 방식도 변했지만 무엇보다도 예배드리는 우리의 진실된 마음만은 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서 진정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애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